집에서 치석을 잘 제거한다고 하는 건 세 가지를 되게 잘 하셔야 돼요. 첫 번째는 치실 잘 사용하셔야 되고, 사용하신 다음에 양치질을 하셔야 되고, 마지막은 같은 것까지 사용하시면 가장 좋거든요. 는 입안에서 정상적으로 살고 있어야 될 유익균조차 전부 다 억제시켜버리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일상적으로 매일매일 사용한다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아요. 잇몸 관리를 위해서 비용과 효율을 따졌을 때 가장 좋은 건 양치할 때 치석, 어, 이제 이것도 제가 저희 채널을 통해서 한 번씩 환자분들한테 말씀드렸던 적이 있는데, 집에서 routine care, home routine care, 그러니까 집에서 양치질을 열심히 해서 잇몸 관리를 잘 한다는 것, 치태를 제거하고 치석을 잘 제거한다고 하는 건 세 가지를 되게 잘 하셔야 돼요. 첫 번째는 치실 혹은 치간칫솔을 먼저 잘 사용하셔야 되고, 사용하신 다음에 양치질을 하셔야 되고, 마지막은 선택이긴 하지만 시판되는 잇몸에 좋다고 하는 뭐 가글 같은 것까지 사용하시면 가장 좋거든요. 그래서 하루 세 번, 꼭 삼 분이 아니어도 좋아요. 그 하루 세 번 지키는 게 정말 어렵거든요. 우리 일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특히 요새 일이 다 힘들잖아요. 그럼 집에 가면 양치질 하기도 너무 귀찮아서 그냥 이렇게 핸드폰 보다가 저도 잠들 때가 많은데, 그런 어떤 뭔가 힘듦을 다 이겨내고 나에게 투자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하루 세 번 치실, 치간 칫솔, 양치질, 가글 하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요 세 가지를 기억을 하셨다면 아, 그 다음에는 방법론적인 게 조금 중요할 수 있는데, 사실 환자분들이 치실이나 치간 칫솔을 잘 사용하는 환자분들한테 여쭤봤을 때 대부분은 할 때 아파요, 피가 나요 라고 하시면서 잘 안 하게 된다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집에서 치과의사인 저조차 집에서 치간 칫솔을 쓸 때 앞니는 눈에 보이기 때문에 잘 들어가지만 어금니 쪽은 잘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치간 칫솔은 사용하시면 정말 좋은데, 자꾸 들어갔을 때 아프다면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여러 치실들 중에 이렇게 포크처럼 생긴 치실이 있어요. 어린이용 치실이. 그거를 사용하시면 어금니 쪽은 사용하기가 훨씬 더 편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하루 세 번 치실, 치간 칫솔 하시는 거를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또 이제 환자분들이 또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게 칫솔인데, 우리 치약, 우리들이 사용하는 치약에는 치아 표면에 붙은 치태, 우리 똥이라 그러죠. 효과적으로 제거하기 위해서 모래 성분이 들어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 모래 성분으로 치아를 비빈다고 하는 거는 오랜 세월 동안 내 치아를 마모시킨다는 얘기거든요. 치약의 성분도 그렇지만 칫솔모 역시 우리가 언뜻 생각하기에는 칫솔모가 딱딱하면 치아에 조금 더 마모가 더 잘 일으키지 않을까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실제로 연구 논문들을 보면 칫솔모가 너무 무른 경우, 부드러운 경우에 나도 모르게 치아 쪽으로 또 강한 압박을 가하고, 그런 압박 때문에 치아 표면의 마모가 더 심하다고 해요. 칫솔을 고르실 때에는 너무 부드러운 칫솔모 말고 정말 그냥 보통의 칫솔을 고르시면 되고, 또 한 가지 기억하면 좋으실 게, 칫솔을 봤을 때 칫솔모가 많이 상해 있다, 평소에 나는 그게 좀 자주 온다 하시는 분들은 나도 모르게 양치할 때 치아의 표면 힘을 많이 가해지는 거예요. 그런 분들이라면 양치질을 하실 때 힘을 조금 덜 가할 수 있도록 주의를 해주시고, 칫솔모가 상했다면 빨리 새 것으로 교체해서 양치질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하루 세 번 치간 칫솔 혹은 치실 먼저 하시고 양치질하고 가글하고, 그리고 어금니 쪽에 치실이 불편하시다면, 치간 칫솔이 불편하시다면 어린이용 치실을 이렇게 생긴 걸 사서 잘 하시면 도움이 될 거고, 칫솔모 같은 경우에 너무 부드럽지 않은 제품을 추천드려요. 이미 나빠진 잇몸도 되살리는 양치도구, 특별하게 이미 나빠진 잇몸을 되살리는 양치도구가 있다고 하면 사실 뭐 스케일링이나 치석을 제거한 잇몸 치료 같은 게 과연 여태까지 잘 명맥을 유지하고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사실 이미 나빠진 잇몸을 완전히 되살릴 수 있는 양치도구가 있는 건 사실 말이 안 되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루 세 번 양치질을 하실 때 그냥 보통 우리 마트에서 살 수 있는 치실, 치간 칫솔, 그다음에 양치질, 가글 요 세 개만 잘 하셔도 잇몸 건강을 유지하시는데 크게 도움이 됩니다. 다만 우리 교정치료 중이시거나 아니면 음, 우리 가족 중에 혹시 요양병원에 입원해 계신 어르신들이 있다고 하면, 교정치료 중인 환자분들 같은 경우 교정장치에 음식물이 끼어서 잘 양치질을 할 수가 없고, 또 요양병원에 입원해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 거동이 많이 불편하세요. 그래서 이런 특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워터픽 혹은 전동 칫솔이 실제로 환자분들 구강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하는 논문도 굉장히 많고요. 특히 요양병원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 요양관리사분들의 도움을 받는 경우가 많은데, 요양관리사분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논문을 통해서 봐도 입원해 계신 분들의 입안을 관리해 주는 데 있어서 일반 칫솔보다는 전동 칫솔로 하시는 게 관리자분들이 훨씬 더 편하다고 이렇게 주관적인 표현을 다룬 논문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미 나빠진 잇몸, 잇몸 치료가 꼭 필요할 정도 혹은 임플란트까지 해야 될 정도로 나빠진 잇몸을 원상태로 복귀할 수 있는 양치도구가 있다는 것은 조금 네, 힘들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루 세 번 양치질, 올바른 양치 습관을 가지고, 혹은 조금 상황이 여의치 않다고 하면 전동 칫솔이나 워터픽 같은 것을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아마 삼천 원이라고 하면 보통 약국에서 파는 어떤 가글 이런 거를 말할 확률이 되게 높은데요. 약국에서 혹은 치과 선생님들이 처방해준 헥사메딘, 그 가격이 한 그 정도 되거든요. 헥사메딘이라는 가글은 입안에 수술을 했을 때 입안 세균들을 죽이는 살균제예요. 그래서 강력한 살균 효과가 있기 때문에 입안에 살고 있는 충치세균, 잇몸세균 등을 억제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지만, 우리 normal flora, 정상 세균총이라 그래서 입안에서 정상적으로 살고 있어야 될 유익균조차 전부 다 억제시켜버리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뭐 잇몸 치료를 깊숙이 깊숙이 받아서 피가 많이 났거나 발치를 했거나 임플란트 등 입안에 수술을 했을 때는 세균이 감염되면 안 되기 때문에 헥사메딘을 사용하는 것이 좋지만, 헥사메딘을 우리가 일상적으로 매일매일 사용한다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살균제이기 때문에 유익균이 전부 사라지는데도 그 역할이, 그 이유가 있지만, 두 번째는 헥사메딘 안에는 착색제가 들어있어서 치아나 혀 표면이 염색이 돼버려요. 그래서 그것도 크게 좋지는 않고, 마지막으로 헥사메딘을 너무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정말 드물게 입안에 곰팡이가 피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 입안에는 정상 세균총들이 뭐 우리 칸디다 같은 안 좋은 뭔가 세균이나 여러 가지 유익균이 아닌 해로운 세균들을 억제하고 있는데, 헥사메딘을 너무 자주 사용함으로써 유익균이 사라지게 된다면 해로운 균들이 다시 살아날 기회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고 어, 약이라고 하는 거는 정확한 처방하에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기 때문에 헥사메딘을 굳이 구입을 하셔서 매일 가글을 한다거나 아니면 치간칫솔에 이렇게 묻혀서 굳이 해야 될까 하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잇몸을 녹이는 최악의 습관은 제가 볼 때는 양치질을 하지 않고 자는 거예요. 환자분들이 치과에 오셨을 때 특히나 이제 술 자주 드시는 분들, 흡연하시는 분들 보면은 잇몸이 안 좋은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보다 사실 자기 전에 양치질 하지 않는 그 습관이 가장 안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우리가 하루 일상생활을 하고 저녁까지 먹고 잠들기 전에 치아하고 치아 사이에는 분명히 음식물이나 치태가 낄 수밖에 없는데, 확실하게 제거하지 않고 자게 되면 그 치아하고 치아 사이에 있는 음식물이나 치태 등 때문에 치아 사이에 충치가 생기게 되면 충치 치료가 간단한 게 아니라 치아 사이 충치는 비용이 증가하게 되고 방법도 어려워져요. 치아에도 좋지도 않고 그런 치태에 살고 있는 잇몸 세균이 증식할 수 있는 기회를 주게 되니까 가장 좋지 않은 습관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이 안 좋은 게 흡연이죠. 흡연은 일단 첫 번째는 열기가 뜨거워요. 입안에 우리 불로 지지는 거랑 제가 똑같다고 환자분들한테 항상 설명을 드리고, 뭐 담배 안에 이제 안 좋은 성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안 좋은 성분들이 입안에 들어갔을 때 우리 몸에서 어떤 반응? 면역 반응이 일어나게 되거든요. 그 면역 반응이 그냥 일어나는 게 아니라 잇몸뼈를 녹이는 그런 안 좋은 방향의 잇몸 면역 반응이 같이 일어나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자기 전에 양치질 하지 않는 것, 그 다음에 흡연, 이 두 가지가 잇몸을 녹이는 가장 안 좋은 습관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요새는 대중매체라고 하기에도 뭐할 만큼 우리 뭐 블로그나 유튜브 이런 데 이제 좋은 내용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사실 정보의 홍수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은 내용들이 오가고 있는데, 잇몸 관리를 위해서 비용과 효율을 따졌을 때 가장 좋은 건 계속 제가 강조드리지만 하루 세 번 치간칫솔하고 양치질하고 가글하는 것, 요 세 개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은 집 근처 치과 아무데나 가셔가지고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으시고, 치과가 반드시 뭔가 치료를 하는 곳이 아니라 내 입안을 관리하는 곳이라고 하는 곳을 머릿속에 각인을 하셔야 돼요. 어느 치과에 갔는데 무슨 이렇게 치료만 하라고 하고 뭐 관리를 해주지 않는다 그러면 이제 조금 관리를 잘 해주는 치과로 <laughs> 옮겨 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기는 한데, 하루 세 번 내가 양치질을 잘 한다고 해서 전문가의 눈으로 봤을 때 확실하게 제거가 안 되는 부분이 분명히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잇몸 관리를 위해서 하루 세 번 양치질 잘 하고 나의 입안을 내가 미용실 가서 하루에 한 번 머리 자르듯이 관리해 줄 수 있는 치과에 정착을 하시면 잇몸 관리를 하는데 굉장히 좋은 방법이기도 하고요. 마지막으로는 제가 이제 나중에 저희 채널을 통해서 한번 업데이트를 할 건데, 구강 유산균 또 요새는 조금 도움이 된다는 논문들이 많이 발표가 되고 있고요. 특히 이제 잇몸 과 관련된 구강유산균에 대해서는 조금 찬반 논란이 있는데, 치아 우식증을 어린 나이 때 예방 목적으로 먹는 구강유산균 효과가 있다고 발표된 논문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잇몸 관리 혹은 치아 관리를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 가장 효율적인 것, 하루 세 번 양치질 잘하는 것, 두 번째 관리를 잘해주는 치과에 정착하시는 것, 세 번째는 입안에 좋다고 하는 구강유산균, 프로폴리스 이런 것들 다 정말 도움이 된다고 하거든요. 그런 것까지 해주시면 금상첨화지 싶습니다. 반드시 치과에 가야 하는 증상, 우리 되게 심각한 것부터 좀 작은 것까지 한번 이렇게 추려보면, 이가 흔들리면 무조건 가야겠죠. 왜냐면 이가 흔들린다는 건 치아가 부러졌거나 아니면 치아를 잡아주고 있는 잇몸뼈 상태가 좋지 않아서 흔들리는 거기 때문에 아마 발치를 해야겠죠. 발치가 해야 되는 이유는 이제 흔들릴 정도로 잇몸이 안 좋아졌 다는 생각을 해봤을 때 그런 상태에서 발치된 치아를 보면 정말 정말 지저분한 상태로 발치가 되거든요. 근데 그러한 치아는 이제 뭔가 살리고 싶어도 더 이상 우리 몸에서는 내 것으로 인식을 못하는 이제 외부 침입자의 역할을 하게 돼버려요. 그래서 계속 거기에 우리 몸 뭐 백혈구라든지 엠엠피를 하는 어떤 효소 같은 것들이 계속 잇몸뼈를 파괴시키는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치아가 흔들린다, 찌걱찌걱 소리가 난다, 씹을 때마다 아프다, 그럼 반드시 치과에 가셔야 하고요. 잇몸뼈가 아니고 이제 치아에만 국한돼서 본다고 하면 찬물을 마실 때 시린 것까지는 정상 범주에 속해요. 그런데 차가운 물을 마시고 아 시려워 했는데 한 오 초 이상 지속되는 경우, 혹은 찬 거 먹었을 때 통증으로까지 느껴지는 경우는 충치가 너무 심해서 치아 안에 들어있는 신경하고 혈관인데까지 감염이 된 경우라 치과에 꼭 가셔야 되고, 이 단계를 넘어서 이제 한 단계 더 진행이 되게 되면 따뜻한 거를 먹을 때 엄청나게 아파요. 그 이유가 충치세균 때문에 치아 안에 들어있는 신경하고 혈관이 괴사가 돼서 치아 안에서 이제 가스가 만들어지거든요. 근데 치아는 딱딱하잖아요. 따뜻한 거 들어갔을 때 그 가스가 팽창하게 되면 딱딱한 치아 바깥으로 나갈 수가 없으니까 우리 신경을 더 자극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따뜻한 커피나 따뜻한 음식을 먹었을 때 치통이 갑자기 으악 하고 생겼다가 얼음을 갖다 대면 치통이 사라진다. 그러면 신경치료가 필요한 상태니까 반드시 치과에 가셔야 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조금 경한 상태에서는 양치할 때 자꾸 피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것은 양치질을 하거나 치실이나 치간칫솔을 해도 어느 한 부분은 양치질이 잘 안 돼서 염증이 계속 쌓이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한 부분에서 계속 피가 반복적으로 난다고 하면 제 옆에 치과 방문하셔가지고 조금 전문가의 터치를 받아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나이 들수록 치아가 누래진다. 노화죠. 우리 피부도 노화가 되면 어떻게 되나요? 햇빛을 많이 쬐고 자외선을 많이 받게 되면 멜라닌 색소가 축적되면서 주름도 생기고 점도 생기고 이렇게 검게 검게 되는 것처럼 치아도 이제 자주 사용하고 노화가 될수록 외인성 착색이라고 하죠. 외부 물질 등에 의해서, 외부 색소에 의해서 착색이 되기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치아가 누래지는 거는 뭐 당연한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누래진 치아를 하얗게 만드는 것, 그렇다고 뭐 분필 색깔 같이 너무 하얗게 만들면 좀 그렇긴 한데, 어찌됐건 노래진 치아를 하얗게 만드는 걸 미백 치아라고 했을 때 치과에서 하는 미백 치료를 보통은 전문가 미백이라고 하고, 나 스스로 할 수 있는 미백 치료를 자가 미백이라고 해요. 공통점이라고 한다면 전문가 미백이나 자가 미백 모두 미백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핵심 요소인 과산화수소라는 성분이 필요한 게 공통점이라고 할 수 있고, 전문가 미백이랑 자가 미백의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과산화수소의 농도 정도 생각할 수 있겠죠. 왜냐면 치과에서는 치과 선생님이 실제로 체어에 치과 의자에 앉아 쓰는 미백 제품 같은 경우에는 과산화수소 농도가 조금 높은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 컨트롤을 할 수 있으니까. 근데 자가 미백의 경우에는 그 농도가 너무 높아버리게 되면 이제 케미컬 번이라고 해서 그 미백약 과산화수소 때문에 치은이나 이런 게 손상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뭐 자가 미백도 되게 종류가 여러 종류가 있는데, 우리 치약을 통해서 혹은 치아에 붙이는 패치를 통해서 혹은 치과에서 자가 미백용 트레이라고 하죠. 내 치아에 꼭 맞는 틀을 만들어서 거기에 미백 젤을 넣어서 쓸 수 있는 이런 것들을 모두 자가 미백이라고 하는데 농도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또 특히 전문가 미백은 신경치료를 했을 때 아니면 치아가 죽었을 때 치아가 분홍색, 보라색으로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신경치료를 하고 나서 변색된 치아 안에다가 이제 과산화수소를 넣고 변색된 치아 색깔을 조금 돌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것도 전문가 미백에 속하게 되는데, 어찌됐건 전문가 미백과 자가 미백의 공통점은 과산화수소라는 성분이 필수다. 차이라고 한다면 전문가 미백은 치과에서 한다, 자가 미백은 집에서 할 수 있다. 또 집에서 할 수 있는 것의 종류에는 패치, 치약, 그다음에 치과에서 만든 틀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요 세 가지가 자가 미백의 큰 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과산화수소 농도가 치과에서 하는 것보다는 조금 낮다. 그래서 효과가 조금 속도가 느릴 수 있어요. 집에서 치아를 하얗게 만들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치과에 방문하셔서 자가미백 그 제품을 받으시는 거예요. 사실 왜 그러냐면 일단은 미백이라고 하는 게 효과를 보려면 농도와 시간의 싸움이에요. 농도는 자가미백을 할 수 있는 농도는 정해져 있어요. 너무 높으면 치아 잇몸에 손상이 가해지니까. 그렇다면 시간과의 싸움인데, 시간이라고 함은 그 미백 성분이 과산화수소가 내 치아 표면에 얼마나 오랫동안 붙어 있을 수 있는가 하는 거죠. 자가미백, 치과에서 내 이에 맞는 틀을 딱 만들어주고 거기에 미백제를 써서 쓰게 되면 내 치아 모양에 딱 맞으니까 미백약이 내 치아에 오랫동안 붙어 있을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시판되고 있는 미백 치약이나 미백 패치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과산화수소가 들어있어서 실험적으로 혹은 오래 사용했을 때 어느 정도 효과를 볼 수는 있지만, 우리 양치 하루에 몇 번 하죠? 오래 하면 한 번 하면 삼 분이고 하루 세 번 하면 십 분인데, 그 십 분 미백하는 거랑 우리 치과에서 만들어준 자가 미백을 통해서 저는 환자분한테 시간을 정해드리거든요. 대부분은 저녁 식사 마치고 장치를 꼈다가 아침에 일어났을 때는 빼라. 그럼 거의 여덟 시간이 넘잖아요. 시간적인 측면에서 효과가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집에서 치아를 하얗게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은 치과에서 <laughs> 만들어주는 자가 미백 방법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제품들 중에 이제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되는 것들 중에 하나가, 시판되는 미백약들 중에 과산화수소가 없는 제품도 있고, 과산화수소 외에 무슨 코발린 블루, 제가 지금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색소 성분이 들어있는 치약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색깔 보정 효과를 통해서 이 빛반사를 통해서 치아를 조금 하얗게 만들어주는 성분이 들어있는 치약이 있는데, 혹시나 치과에서 하는 미백보다 그냥 나는 미백 치약 정도 써보겠다 하시는 분들 중에는 치약에 반드시 과산화수소 성분이 있는지를 확인을 하시고 구매를 하셔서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대부분 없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요. 이를 하얗게 만들어둔 치약 뭐 이래가지고 그냥 보통 성분이거나 아니면은 그 치태를 억제하는 뭔가 성분이 있거나 혹은 뭔가 부산물들을 좀 덜 붙게 하는 성분들이 있는 치약 정도인 경우가 많고, 반드시 미백 효과를 보시려면 과산화수소가 일정 정도 있는 치약을 구매하셔야 돼요. 미백과 관련된 부작용 중에 가장 흔한 증상은 이 시림 증상이에요. 이 미백의 메커니즘이 과산화수소라는 성분이 치아 표면에 다공성을 만들고 그 다공성 구멍을 통해서 치아 안에 들어있던 외인성 이 착색 성분들이 빠져나오는 것을 우리가 메커니즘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렇게 되면 치아에 이제 구멍이 조금 미세하게 뚫리다 보니 외부와의 교통이 이루어지게 되고 시림 증상이 실제로 생기게 돼요. 그래서 미백이 자가 미백이 됐든 어떤 미백이 됐든 전문가의 조언을 받으면서 하셔야 되는 게 중요한 이유가 됩니다. 그 과산화수소가 너무 고농도로 오랫동안 지속이 되게 되면 정말 시려워요. 그러니까 저도 미백을 한번 해봤는데 효과를 오래 보기 위해서 저는 정말 하루 종일 끼고 있어요. 밥까지 굶어가면서 학창시절에. 근데 그 시린 정도가 어떻게 다가오냐면 헉! 할 정도로 찌릿하게 이제 시린 증상이 온단 말이죠. 그러면 내가 누군가의 조언을 받지 않고 미백 치료를 할 때는 어 뭔가 잘못됐나? 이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제 알 수가 없단 말이죠. 미백할 때 이런 시린 증상이 생기는 게 가장 흔한 부작용이고, 미백을 하시면서 꼭 기억을 하셔야 될 거는 제품 홍보는 아니고 우리 센소다인이라고 하는 시린이 전문 치약을 쓰시는 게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우리가 이가 시릴 때 추천되는 치약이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 하나는 시린메드, 하나는 센소다인. 시린메드는 치아를 코팅하는 성분이 있어서 치아에 마모가 심하신 분들 쓰면 효과가 좋고, 센소다인은 치약 성분 안에 칼륨 성분이 있어요. 우리 칼륨이 우리 신경 전도랑 관련돼서 우리 신경 전도가 잘 되지 않게 우리 신경세포를 과분극시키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치아의 과산화수소를 통해서 통통통통통 구멍을 만들었는데 시려워. 그러면 센소다인을 써서 칼륨이 치아 안으로 들어가서 신경전도를 조금 억제를 해줘야 돼요. 그러면 시린 증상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그래서 미백과 관련된 가장 흔한 부작용은 이가 시린 증상이고, 조금 드물지만 종종 있을 수 있는 거는 치은 화상이에요. 미백약이 치아에만 딱 닿아서 오랫동안 유지가 돼야 되는데 약이 흘렀다든지 너무 고농도로 썼다든지 고농도의 약이 잇몸에 너무 오래 붙어있는 경우에는 실제로 잇몸에 상해서 오시는 분들이 종종 있거든요. 그 정도 주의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미백 등의 치과에서 하는 게 치료인지 미백을 시술이라고 해야 될지 사실 좀 참 애매하긴 하지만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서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우리 이제 치아가 누렇게 되는 거에 대해서 환자분들이 실제로 되게 관심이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제 채널을 통해서 공부한 내용들을 소개해드린 영상이 있는데, 홍차라고 하죠. 블랙 티, 홍차, 티 종류, 정말 외인성 착색 성분이 많기 때문에 노랗게 치아를 착색시키는 성분이 많아서 정말 빨리 노랗게 되고, 우리 흔히 생각할 수 있는 거 커피, 카레, 김치 등등등등등 색깔이 있는 음식들은 모두 다 치아에 착색을 일으킬 수 있는 유발 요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미백을 했다는 건 치아 법랑질을 우리 탈회한 거거든요. 한마디로 미네랄을 이렇게 탈회시킨 건데, 그렇게 탈회된 법랑질은 그런 색소 성분들이 더 잘 붙는다고 하거든요. 어떻게 해야겠어요? 미백을 했을 때 내가 돈을 들여서 나한테 투자를 했는데 다시 돌아오는 시간을 늘리고자 한다면 착색 성분이 있는 음식을 줄이셔야 되겠죠. 그런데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커피 보통 하루에 몇 잔씩 드세요? 저는 한 여섯 잔 정도 마시는데, 뭐 그렇다고 커피, 티, 색깔 있는 음식을 우리가 먹지 않을 수는 없잖아요. 미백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냐면, 특히 콜라, 콜라도 마찬가지인데, 미백을 하셨다고 하면 우리 보통 이유가 있겠죠. 예를 들어 여성분들 같은 경우 웨, 그 웨딩 촬영을 하셨거나 가족 사진을 찍는다거나 아니면 우리 모두가 뭐 면접 같은 걸 본다거나 그러면 미백 충분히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미백을 하시고 나서는 음료를 마실 때 빨대를 써보세요. 음료가 들어가서 우물우물 하듯이 치아에 붙어있는 거를 최대한 줄여주면 되거든요. 그렇다고 밥을 빨대로 <laughs> 먹을 수는 없으니까 음료 같은 걸 드실 때 빨대로 드시면 이 구강, 입안에 머무는 시간을 줄이고 바로 식도로 넘어가니까, 그렇게 되면 미백한 치아를 어느 정도 길게 유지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 되고, 미백하고 나서 그 미백이 유지되는 거는 환자분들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뭐 여타여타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제 경우에는 한 일 년 정도 갔던 것 같아요. 일 년 넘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커피를 많이 <laughs> 마시기 때문에 커피 잘 안 드시고 양치를 잘 하신다면 그 이상 지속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제 우연한 기회에, 우연한 기회라고 하면 좀 그렇고, 사람에 관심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 말은 이렇게 막 누구를 스토킹하고 그런 관심이 아니라 어떤 분하고 이제 관계를 맺음에 있어서 어, 저분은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실까? 내가 혹시 놓친 건 뭐가 있을까? 사람에 관심이 되게 많아졌던 계기가 있긴 합니다. 어쨌든 제가 이제 그런 거에 관심이 되게 많은데, 제가 치과의사가 되고 나서도 그런 사람에 대한 관심이 계속 있다 보니 환자분들이 그냥 하시는 말씀들을 흘려듣지 않고 어떻게 하면 내 진료에 있어서 환자분들이 그런 말씀하시는 거를 더 반영해 볼 수 있을까? 아니면 궁금해 하시는 것들을 내가 조금 더 올바른 정보를 제공해 드리고 또 이해하기 쉽게 전달해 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정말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떠먹여주는 티비에서 저 초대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간단한 몇 가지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는 이제 시간을 가졌는데, 저희 채널에 오시면 이제 여기서 말씀드렸던 주제들보다 훨씬 더 광범위한 치과와 관련된 지식들 혹은 진료와 관련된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제가 생각이 들고요. 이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계실 것, 제가 환자분들한테도 또 인터넷 방송 뭐 블로그들을 통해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하루 세 번 치간칫솔, 치실, 양치질, 가글.
세 번 잘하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입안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 뭐 충치라든지 잇몸 질환, 기타 여러 가지 등등등이 유전의 영향을 많이 받는 거를 부인할 수는 없어요. 내가 양치질을 하루 세 번 잘 하는데도 충치가 잘 생기는 사람이 있고, 하루 양치질을 잘 하는데도 잇몸뼈가 계속 안 좋아지시는 분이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마시고 하루 세 번 양치질 잘 하시고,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나의 노력과 더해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는 게 정말 좋은데, 집 앞에 있는 치과 혹은 내 치아를, 내 입안을 정말 관리해 줄 수 있는 치과에 정착하셔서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으셔야 내 머리가 너무 길어져서 지저분해 보이지 않듯이 입안 건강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